AI와 드론의 만남. 한국드론교육센터, 인천강화교육지원청, AI 드론 코딩 교육 실시. 한국드론교육센터는 지난 11월 29일 인천강화교육지원청의 주최로 30여 명의 선발된 학생들을 대상으로 AI 드론 코딩 교육과 드론 조종 교육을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. 본 교육은 6차시에 걸쳐 진행되었으며, 교육비 전액은 강화교육지원청에서 지원하여 학생들에게 드론과 AI의 융합을 체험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제공했습니다. 교육 내용 및 목적. 이번 교육은 드론의 기본 조종부터 AI 코딩까지 체계적으로 구성된 프로그램으로 학생들이 미래형 기술을 체험하고 익힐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드론 기초 조종 기술. 학생들이 드론을 안전하게 조종할 수 있는 기본 기술을 배우는 시간으로 시작되었습니다. 비행 안정성 및 제어 능력을 중점적으로 교육하여 드론의 활용 가능성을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. AI 드론 코딩 실습. AI 기술을 활용한 코딩 교육을 통해 학생들은 드론의 자율비행을 설계하고 프로그램을 실행해보는 기회를 가졌습니다. 이 과정을 통해 학생들은 창의적 문제 해결 능력과 논리적 사고를 함양할 수 있었습니다. 미래지향적 역량 강화. AI와 드론 기술을 결합한 이번 프로그램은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대비하는 청소년들의 역량 강화를 목표로 진행되었습니다. 참여 학생과 주최 측의 만족도. 교육에 참여한 학생들은 드론과 코딩을 동시에 경험하며 큰 흥미와 성취감을 느꼈다고 전했습니다. 주최 측인 강화교육지원청 관계자는 학생들에게 AI와 드론 기술의 융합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미래 인재 양성에 한 걸음 다가섰다고 평가했습니다. 미래를 여는 드론 교육, 한국드론교육센터. 한국드론교육센터는 앞으로도 다양한 기관과 협력하여 드론 교육 프로그램을 확대하고 더 많은 학생들이 첨단 기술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계획입니다. 드론과 AI 기술에 관심 있는 모든 분들께 최상의 교육을 제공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겠습니다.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를, 이 영상의 제작자가 만든 다른 영상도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설정을 눌러주세요.